네, 안녕하세요. 오늘 강원도 원주 미륵산 지금 도착했고, 지금 보시면은 주차장이 따로 없는데 여기 경천묘라고 해가지고 여기 앞에 차가 한 8, 9대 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따로 등산로가 자세히 안내돼 있진 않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샛길로 가는구나. 이렇게 해서 설날 연휴인데도 사람들 또 등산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네요. 여기가 그렇게 이름 있는 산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마니아층만 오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눈 안 쌓인 산 밟아보네. 아, 강원도 철원 이런 데는 아직도 눈이 안 녹고 해가지고 날씨도 춥고 그런데 지금 여기는 선선해요. 그냥 날씨가 지금. 아, 좋다. 야, 좀 있으면은 봄이어서 아마 이제 핫할 것 같긴 한데 가는데 중간에 산사태 흔적이, 와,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어? 햇빛이 이제 점심때라서 좀 쨍쨍할 때 찔 때거든요? 아, 슬슬 뭔가 더워질라는데? 여기가 산 이름대로, 미륵산이라는 산 이름대로 뭔가 지나가면서 그런 게 많아요. 저 뭐라고 하지? 석상 같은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가 황산사라는 절이 있는데 그 뒤쪽에 솟은 미륵봉 바위에 마애 석불이 새겨져 있어 미륵산이라 부르게 됐대요. 이 불상, 마애 석불이란 불상은 신라 마지막 왕인 경순왕의 초상이라고 전설이라 불려진다. 뭔가 기운이 좋은데? 여기가 초보자들도 뭐 휴식 같은 거 다 포함해서 3시간이면 왕복으로 올 수 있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 이게 코스가 지루하지 않고 재밌어요. 처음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계속 코스가 바뀌는 느낌? 지형이? 주포리 3층 석탑, 고려시대. 야, 이것도 엄청 오래된 거네.
아니, 지금 뒤에 등산객 한 분이 오시는데 뭔가 그런 거 알죠? 따라잡히기 싫은 거. 근데 저분이 발이 엄청 빨라서 제가 좀 빨리 가면은 따라오고 빨리 가면 따라오고 그러네요. 근데 산이 되게 등산하기 재밌어요. 코스가. 너무 뒤에 쫓아와가지고 저도 빠르게 가려고 지금 엄청 빨리 갔다가 지금 길 잃어서 다시 되돌아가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친구랑 같이 등산을 오면은 얘기하면서 가니까 뭔가 이런 거 고프로 같은 걸로 촬영하는 게 좀 애매한 것 같거든요. 근데 혼자 하면은 뭔가 설명이라든가 나 혼자 얘기하기가 편해가지고 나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옷 좀 벗고 가야 될 것 같아. 후드지 옷 괜히 입었다. 반팔에다가 그냥 딱 이렇게 경량패디 하나가 있으면 돼요. 한결 낫네. 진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딱 아침에 도착해서 날이 쌀쌀하니까 그냥 두껍게 입고 왔는데 막상 올라가면 또 열이 나서 벗어야 돼. 지금 올라온 지 한 30분 됐나? 벌써 뭐 계단이 보이네요. 이게 계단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뭔가 앞에 경치 좋은 전망대나 뭔가 볼거리가 있다는 거 같은데. 또 바람 부니까 춥네. 미치겠네. 다 왔다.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일반 계단이었네. 아씨, 뭔가 위로 갈수록 눈이 조금씩 쌓여있는 게 보이네요. 햇빛도 안 들어와서 덜 녹나 보다. 이게 제가 먹을 거에 진심이거든요. 등산하면은 맨날 그 하산에서 그 지역 맛집 먹으러 가는 거에 엄청 재미 붙였는데, 오늘 내가 진짜 저희 막국수집이랑 짜장면집 알아내는데 거의 다 손짜장이에요, 손짜장. 이봐요. 뭐야, 이 바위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뭐 이름 있는 거 아닐까?
쉣. 이게 다리에 힘이 풀리면 뒤로 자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등산할 때 한 무게중심 앞으로 해야 된대요. 옷이 가방에 걸쳐놔서 올라갔는데 넣어야 될 것 같아. 위험해. 오케이, 됐어. 자, 오케이, 갑시다. 와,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화면으로 보면은 그런데 제가 딱 시선으로 봤을 때는 거의 절벽이에요. 절벽 그냥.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야, 무서워가지고. 엄마. 오케이. 제가 지금 엎드려서 가고 있거든요. 무서워서. 아, 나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데 큰일 났네. 보이세요? 와, 지금 다리가 후들거리네 이거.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게 아이젠을 저번 주에 등산하고, 여기가 맞나? 아, 여기서 어떤 바퀴인데? 와, 이게 지금, 우와, 웬만한 사람 위험하겠는데요? 일단 가방에 걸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씨, 아이젠을 안 갖고 왔어. 무서운데? 무서워, 무서워. 어이씨, 떨어지진 않겠지 이거? 응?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오씨. 등산할 때 장갑 필수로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난 장갑 안 갖고 오고 손 다 까지겠네. 이거 보세요, 손. 아, 무서워. 어우, 손 너무 아프다. 와, 뷰는 미쳤다.
세웠니?
와. 네. 가보자.
이 길이, 오, 씨. 무서워서 욕하고 말았네. 이 길이 아이젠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두 번째 또 밧줄 타고 올라가야 돼요. 난 여기를 그냥 얕봤는데 까불면 안 되겠다. 아, 진짜 또 오늘 겸손을 다시 배운다. 겸손을 배워. 여기서 죽으면은 너무 억울해. 그럴 수 없지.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올라가는 거는 그래도 올라가겠는데 내려가는 게 큰일 났는데? 여기다, 여기다. 이제 건너편으로 가볼게요. 예. 돌겠네, 씨. 무서워. 이게 길이 험하네. 지금 왔거든요. 여기서 미륵산 정상까지 1.5km인데, 아니, 문제가 뒤에도 밧줄이 있고 정상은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고, 이거 맞는 거야? 일단은 문제가 지금 미륵산 정상으로 가는 부분이 눈이 너무 많이 쌓이고 제가 아이젠을 준비를 못해서 여길로 가면 주봉이거든요. 주봉을 찍고 미륵불 좀 감상 좀 하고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위험한데 무리해서 올라갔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저는 겁이 많아서 사리겠습니다. 여기만 한번 올라갔다 가볼게요. 왜 나는 아이젠 안 갖고 와서 이 고생을 할까? 진짜. 아우. 아이씨, 어떻게 올라가? 야, 팔에 힘없는 사람 이거 못 올라간다 이거. 아씨, 괜히 올라왔어요. 왜냐면 바위 위에 또 눈이 쌓여서 저기는 위험하고. 왔다. 아, 경치 죽이는데? 어?
지금 일단은 주봉이라는 곳에 왔고요. 여기가 여기서 좀 쉬다가, 진짜 지금 아직도 다리가 후들거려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근처에 경치 좋은 게 없나? 어? 으아! 오. 이게 미세먼지가 좀 쌓여서 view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젠이 없어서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 일단 걸치고, 일단 최대한 걸치고. 진짜 나 미륵산 겨울에 절대 안 와. 내가 진짜 여기 겨울에 오나 봐라. 어? 아씨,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어? 밑에 내려갈 때까지 아직 긴장 안 돼. 일단 다 왔어요. 자, 두 번째 고난입니다. 이게 겨울에 여러분 나중에 진짜 아이젠 안 갖고 와서 깝치면은 저처럼 됩니다. 지금 30분째 같은 장소에서 무서워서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이런 데서 사람 다치면 도대체 어우, 줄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돌에 엉덩이 찍혔어요. 졸라 아프네. 오케이, 갑니다. 후. 얘가 view가 좋아 보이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까 이모님들이랑 사장님도 여기서 밥 먹었거든요. 제가 한번 올라가서 감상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야, 이게 미륵산이지. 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거 보세요. 와. 와. 죽인다. 와. 정상 안 가도 돼. 이게 정상이야, 나한테. 내 마음의 정상이야. 이제 나도 여유를 찾네. 여유를 찾아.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여기.
더워서 땀나는 거 말고 식은땀이 나네. 여러분, 미륵산은 무조건 아이젠 가져오십시오. 바로 미륵불상 보고 빠르게 하산하겠습니다. 자, 가자. 보면 불상, 부처님상. 일단은 하산을 해야 되니까 이제 카메라 끄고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너무 지금 긴장해가지고 다리가 풀려가지고 무섭네요. 무서워. 일단 서칭을 해봤는데 근처에 영업하는 음식점이 거의 없어서 천마산 막국수라고 이 지역에 또 막국수 맛집이 있대요. 막국수집 앞에 도착했는데 신기한 게 뭐냐면 저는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와, 천마산 막국수 약간 내공이 느껴지는 곳인데 차도 많아요. 보면 신발 벗고 가는 보다.
둘이
어?
예전에
또라이? 막 이렇게?
이거 하면은 아무것도 안 주고. 근데 술도 이제 그 다음날 술 깨기 전에는 술을 많이 먹었어. 근데 그 막 깰 때 있잖아. 그 기분.
되게 힘들지.
식은땀 나고.
이건 씨. 뭘 머리 아프고 씨발 배 부글부글 끓고 그렇지 뭘.
진짜 최고더라. 입맛 맞아도 털 그때는 이게 누가 막 얼마를 준다고 해도 못
어떤 때는 술 많이 먹고 다음날
된다니까 그냥 안 깨.
혀를 딱 닦아. 왜냐면 두껍기 때문에 창자가 다 나올 것 같은 혀는 존나 닦아. 한숨을 가라앉으면.
진짜 그날은 위에 토하고 나중에는 나올 게 없으니까 목에서 피가 나. 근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
그러니까 너는 물장 조작하면서 똑같이 먹잖아? 너는 한 잔 먹고 죽는
이렇게 콜?
이런다니까.
나 이래놓고 다음날 피똥 싸는데.
아니 너는 나 원래 잘 안 까. 근데
그래, 원래 그렇구나. 그럼 둘이 내기 그냥.
야, 불구경?
아, 제일 재밌거든. 술 구경이 원래 재밌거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힘들어. 1년이 지나면 힘들어. 야, 난 원래 안 깠어. 너랑 같이.
그래, 나도 이제 안 까볼게. 아, 안 깔아볼게.
그냥 안 까불게가 맞는 거야. 안 까불게.
아니, 안 깔아볼게.
안 까.
어, 안 깔아볼게.
아니, 그냥 안 까불기가 맞아.
아, 그래?
근데 나는 또 술 계속
아니, 그냥 어.
아니, 안 깔아버릴게.
수영을 안 짜고 다른 사람 판단할 때.
제3자가 정정당당하게.
지금 막국수를 먹고 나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제가 맨날 이제 산을 다니니까 산 밑에 막국수 맛집을 보통 많이 가거든요. 여기가 진짜 이번에 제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막국수 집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저 비빔 막국수를 먹었는데 하나도 안 짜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간이 너무 딱 맞아요. 근데 좀 평소에 짜게 드신 분들한테는 약간 싱겁다고 느낄 수 있긴 한데, 아, 저거 맛집 맞네. 갈 길이 머니까 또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